안녕하세요. 백도예공방입니다. 변함없이 저희 채널 와주셔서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새로운 분위기로 봄 분갈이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도 저희 화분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오늘 영상 첫 번째 화분입니다. 네 개 한 묶음이에요. 개별 단가 만 사천 원이고요. 오만 육천 원이죠. 저희 할인가 오만 원에 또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어, 외경이 십 점 오고요. 어, 내경 팔 대입니다. 한번 더 재볼게요. 이거 외경 십 점 오, 역시 내경은 팔. 높이는요, 어, 십 대입니다. 높이는 십 대는 어, 굉장히 고풍스럽고요. 이번 가마에서 나왔는데요. 아주 튼튼하고 짱짱합니다. 전 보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물구멍 시원하고요. 바디 보시면 이렇게 물결 무늬 이렇게 있고요. 저희 유약 처리 또 여러 번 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다리, 앙증맞은 다리 삼족으로 바람길 잘 열려 있어요. 이거는 카키와 브라운 색깔 어우러진 화분이고요. 산화철꽃도 가마 안에서 피었습니다. 어, 굉장히 또 색감 고급져요. 여러분, 바디에 또 이렇게 물결 무늬 멋지게, 어, 나 있습니다. 여러분 필요하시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화분입니다. 어, 두 개가 한 묶음이고요. 개별 단가 만 팔천 원입니다. 두 개라서 삼만 육천 원인데요. 여러분께 또 삼만 원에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외경이, 어, 십삼 점 오 대고요. 어, 내경 식재되는 거 십일 점 오 대입니다. 높이 볼게요. 높이는 구 대고요. 이렇게 안쪽 보세요. 물구멍 잘 뚫려 있고요. 역시 전 깔끔합니다. 물빠짐 아주 경사 좋습니다. 아, 또 바디에 물결무늬 이렇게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깜찍하죠? 어, 그리고 둥근 모양의 화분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창 올라가면 굉장히 예쁘겠죠? 아, 색감도 아주 고풍스럽습니다. 또 유약 처리, 어, 저희 또 여러 번 했고요. 어, 정성 많이 들어간 화분입니다, 여러분. 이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의 한 묶음입니다. 어, 개별 단가 삼만 육천 원이고요. 두 개라서 칠만 이천 원이죠. 할인가는 육만 이천 원에 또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외경 십육 대고요. 역시 외경은 모두 십육, 높이는, 어, 십육 점 오, 무조건은 십육 점 삼 정도 됩니다. 색감, 음, 봄 분갈이 하시기 딱 좋은 색감이죠. 안쪽 보시면 물구멍 시원하고요. 저희 물마름 굉장히 좋은 화분입니다. 또 깊이감 아주 좋고요. 보시면 유약 흐름 아주 멋지죠.
또 그리고 저희 커팅해서 정성 많이 들어간 다리 이렇게 삼족으로 안정적으로 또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어, 앞쪽은 음, 여러분께서 마음에 드시는 쪽으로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물구멍 역시 잘 뚫려 있고요. 색감 굉장히 아주 예쁩니다. 아래쪽 보시면 역시 다리 삼 족 안정적으로 달았습니다. 목대 긴 식물 심으셔도 예쁘고요. 창 올라가도 예쁩니다. 그리고 군생이들 올라가도 너무 잘 어울리는 화분입니다. 이번 화분은 단품입니다. 가격은요 오만 원이고요. 저희 할인가 사만 원에 여러분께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 외경 열여덟 대고요. 아, 높이는 이십 점 오 대입니다. 여러분 작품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려봐 드릴게요. 어, 색감 굉장히 멋스럽고요. 정성 많이 들어간 화분이에요. 안쪽부터 또 보여드리면 물구멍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깊이감 아주 좋습니다. 전 역시 깔끔하게 튼튼하게 만들어졌고요. 여러분의 식물이 더욱 귀해지는 화분입니다. 여러분 어, 선택하시면 절대 후회 없으시고요. 다리는 또 저희 어, 정성 많이 들어간 커팅해서 만들어 놓은 다리 삼족으로 어, 안정적으로 이렇게 튼튼하게 달아놨습니다. 여러분 선택하시면 절대 후회 없으세요. 이번 화분도 어, 단품입니다. 어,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저희 할인가 오만 원에 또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어, 외경 이십이 점 오 대입니다. 높이 보겠습니다. 아, 높이 이십삼 점 오 대고요. 식재 깊이 한번 재봐 드릴게요. 식재 깊이는 어, 이십, 어, 십구 점 오 대입니다. 십구 점 오에서 이십 대는 화분이고요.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물구멍 시원하죠? 시원하고요. 깊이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화분 작품입니다. 여러분 역시 토기팟이죠. 이렇게 한 바퀴 돌려봐 드릴게요. 유약 흐름 보시고요. 저희 토기팟은 저희 백도의 공방에서만 보실 수 있죠? 전 이렇게 바깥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아주 고풍스럽고 여러분의 식물이 귀해지는 화분입니다. 아래쪽도 참 보여드려야죠. 삼족으로 커팅해서 달아놓은 다리 아주 멋집니다, 여러분.
선택하시면 절대 후회 없으세요. 다음 화분은 연출분입니다. 여러분 어, 가격은요 십만 원이고요. 어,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여러분께 팔만 원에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쪽으로 이십칠 점 오 되고요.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여기는 삼십구 대입니다. 또 높이 재봐드려야죠. 높이는 이렇게 해서 제일 높은 곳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열여덟 대고요. 아, 또 여기 한번 재볼게요. 여기 낮은 곳은, 어, 십 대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려봐 드릴게요. 굉장히 멋지죠? 전 모양이, 어, 예사롭지 않죠? 어, 마치 웅장한 산을 옮겨놓은 듯 하고요. 전 모양 보시면 이렇게 커팅해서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연출해 놨습니다. 안쪽 보시면 역시 시원하게 물구멍, 철사구멍까지 있고요. 다육이, 야생화 모두 연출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주 엣지 있게 이렇게 도장 찍어서 디자인 돼 있습니다. 색감은요, 자연스러운 그린색이고요. 어떤 식물과도 잘 어울리는 자연스러운 그린색입니다. 아래쪽 보시면 커팅해서 정성 많이 들어간 다리 삼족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멋스러운 연출분, 어, 여러분의 집안의 분위기를 또 새롭게 바꿔주는 화분입니다. 어, 소장가치 있고요. 여러분, 어, 선택하셔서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안전하게 댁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백도예공방 화분 소개는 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굿밤하세요.